네, 오늘 저희가 같이 알아볼 내용은 이제 생성해 놓은 Elastic Group의 상세 정보를 이해하는 법을 같이 보고자 합니다. 네, 현재 보시는 화면은 Plain ESG라고 되어 있는 Elastic Group의 상세 화면이고요. 상세 화면에 들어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오버뷰 탭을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그 상단 대시보드에서는 현재 running하고 있는 instance의 개수, 그리고 instance가 running하여서 집계된 이제 시간의 총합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potential이라고 하는 것은 on-demand instance를 썼을 때 나오게 되는 비용이고, actual은 지금 spot instance를 썼기 때문에 지불하게 되는 비용이고요. 때문에 on-demand 대비 spot instance를 써서 70% 정도 절감을 했다라는 절감률을 보여주게 되고, 그 다음에 얼마나 절감을 했는지 실제 금액을 보여주게 됩니다. 네, time period는 지금 this month로 되어 있고요. 이번 달 이제 초기부터 현재까지의 시간, 그 이제 데이터 range를 가지고 보여주는 이제 대시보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7일이나 30일로 그 범위는 언제든 이제 변경 가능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오버뷰 탭에서는 기본적으로 해당 Elastic Group의 이름을 보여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Elastic Group의 시스템 아이디, 그리고 이제 설정상으로 instance가 provision 될 수 있는 가용존, 그리고 이제 AMI, 그 auto healing이라고 하는 것은 Elastic Group이 제공하는 옵션 중에 스스로 이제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 EC2를 복구하는 그런 옵션인데요. Auto healing 옵션이 EC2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AWS에서 제공하는 이제 시스템 health check를 이용해서 EC2의 상태가 좋지 않으면 새로운 instance로 교체를 하겠다라는 그런 옵션입니다. Allowed Instance Type을 보면 spot instance type을 이제 Elastic Group을 설정을 할 때 이제 골랐던 instance type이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는 거고요. 그 creation date는 이 Elastic Group이 생성된 일자라고 보시면 되겠고, VPC는 해당 자원이 provision 되는 이제 Virtual Private Cloud 공간에 대한 이제 아이디를 말하는 거고요. Security Group은 구성상 설정한 이제 보안 그룹에 대한 아이디를 보여줍니다. 밑에 instance count로 오시게 되면 시간대별로 instance가 몇 개가 이제 provision 되었고 런칭이 되었고 뭐 업데이트가 있었는지 life cycle별로 보여주고 있고요. 현재는 RI instance, on-demand instance, spot instance 중에 spot instance만 존재하기 때문에 초록색으로 보이는 spot instance에 대한 instance count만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하면 좀 더 확대해서 볼 수도 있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확대해서 보고자 할 때는 이렇게 확대하시면 되고 show all을 눌렀을 때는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Distribution US East라고 되어 있는 것은 현재 instance가 어떤 region에 어떤 spot market에 분포되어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spot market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가용존하고 instance 타입이 하나가 되어져서 하나의 spot market이라는 이제 시장을 형성한다고 해서 spot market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현재 T3A micro instance가 US East 1A라는 마켓에 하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instance 탭으로 넘어가게 되면 실제 이 Elastic Group 안에서 관리되고 있는 instance에 대한 정보를 보여주고요. instance ID부터 이제 instance type, 가용존, life cycle, 현재 spot bidding을 거쳐서 spot instance를 이제 구매할 수 있게 되었는지에 대한 상태, 그리고 public IP, private IP, 그리고 이 instance가 언제 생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health check 메커니즘에 따라서 이게 healthy한 상태인지 아닌지 이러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CPU utilization과 같은 기본적인 metric 정보를 보여주게 되고요. 여기 scaling metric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scaling을 하기 위한 metric을 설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보여주지 않지만 나중에 다른 tutorial에서 이제 scaling 관련된 tutorial을 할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ost에서는 이제 버젯 세팅하고 관련이 있는 기능인데요. 현재 이 Elastic Group은 버젯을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Accumulated Elastic Group Spend라는 것을 보시면 Elastic Group Spend 여기 초록색으로 이제 보여 나타나고 있는 이 그래프를 보시면 Elastic Group 안에서 이제 비용이 발생한 부분에 대한 이제 트렌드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현재 0.02달러 정도 비용을 이제 지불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고, 이제 predicted period는 이거는 이제 prediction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거는 어느 정도 데이터가 모이게 되면 얼마나 앞으로 이제 그동안에 이제 historical 데이터를 기반으로 했을 때 좀 더 어느 정도의 비용을 사용할 수 있을 건지에 대한 예측치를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Daily Spend Breakdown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네, 일별로 비용을 좀 세분화해서 보여주는 건데요. 예를 들면 이전에 on-demand를 provision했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on-demand에 대한 비용, 그리고 spot instance에 대한 비용을 나눠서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제 pricing 옵션에서도 이렇게 on-demand하고 spot instance로 나눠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Daily cluster cost는 이제 EC2를 하나 사용할 때 발생하는 비용이 이제 computing 비용도 있고 네트워크 비용도 있고 이제 storage 비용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각각 이제 세분화해서 보여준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네, 현재는 computing 비용만 이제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버젯 세팅을 한 것을 잠깐 보여드리면 set budget을 누르시게 되면 해당 Elastic Group에 대한 월간 예산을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지난달에 대한 통계가 없기 때문에 이번 달 기준에서 나는 1달러만 사용하겠다라고 이제 목표치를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임계치를 설정해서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단위는 퍼센티지나 달러가 있는데요. 퍼센티지로 하게 되면 100%로 하게 되면 이제 1달러를 쓰겠다는 얘기인 거고, 달러를 단위로 바꾸게 되면 1달러로 맞추게 되면 1달러를 이제 쓰겠다. 이런 임계치가 넘어섰을 때 이제 받을 수 있는 알람이 이런 식으로 이메일로 알람을 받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AWS Simple Notification Service가 있다라고 하시면 SNS Topic ARN을 통해서 알림을 받을 수 있도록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버젯 세팅이 가능하시고요. 이제 버젯 세팅이 되게 되면 이제 그래프 상에서도 버젯이 1달러까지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 그 alert가 발생했으면 alert에 대한 이제 historical 데이터도 오른쪽에서 이제 보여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버젯에 대한 세팅이 가능하고, 해당 버젯에 대한 메뉴는 여기 Elastic Group 밑에 이제 버젯이라는 메뉴에서 별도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네, 다시 아까 이제 Elastic Group의 상세 화면으로 넘어가서 이제 Deployment 탭으로 넘어가게 되면, Deployment라 함은 이제 Actions 밑에 이제 Edit Configuration이 있는데요. Elastic Group에 있는 instance의 성질을 바꾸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제 Compute 탭으로 넘어가셔서 어떤 on-demand 타입을 바꾸셨다든지 혹은 instance 타입을 나는 바꿨고 내가 변경한 instance 타입에 따라서 새로운 instance를 이제 provision 하고 싶다든지 혹은 launch spec의 AMI를 바꿨다든지 태그를 새로 먹였다든지 혹은 security group을 변경했다라든지 이제 key pair를 바꿨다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instance의 기본적인 성질을 바꾸는 그러한 이제 옵션들을 바꿨을 때 이걸 이제 업데이트를 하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 그러니까 your group has been updated, 그러니까 변경이 되었는데 some of changes will not be applied on your running instances. 이게 무슨 의미냐면 현재 구동되고 있는 instance에 대해서는 현재 변경된 사항들이 적용되지 않는다는 의미인 거고요. 그건 이제 당연한 거고. 그래서 이것들을 실제 적용하기 위해서는 roll my group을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roll my group이라는 게 뭐냐면 현재 내 그룹 안에 이미 provision 되어 있는 instance들을 새로운 특성을 가지도록 변경했기 때문에 그것들을 반영시켜 달라. 그래서 그거를 이제 rolling 한다라고 하죠. 확산을 한다라는 거죠. 확산을 하기 위해서는 roll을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roll을 해서 이제 trigger를 할 수가 있고, 여기 batch size라고 하는 것은 여기 지정된 사이즈 이제 퍼센티지만큼 작업을 나눠서 진행하겠다라는 의미고요. 현재 instance 하나기 때문에 현재 20%는 의미가 없고 이제 한 개의 instance를 새로 provision하고 새로운 instance로 이제 갈아 끼우겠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제 grace period라는 거는 새로운 instance를 띄웠을 때 새로운 instance에 대한 health check를 하게 될 텐데, health check를 했는데 얘가 unhealthy할 수가 있잖아요. unhealthy하다라고 판단이 들었지만 어느 정도 이제 유예 기간을 주는 거죠. 600초라는 것은 5분의 유예 기간을 줘서 5분 동안 얘가 충분히 initializing 되고 부팅되고 health check를 통과할 수 있는 상태가 될 수 있도록 유예 기간을 이제 충분히 주는 거고, health check를 뭐 EC2로 할 것인지 아니면 안 할 것인지 그런 이제 설정들을 한 다음에 이제 roll을 하게 되면 이제 deployment가 이제 실행이 될 거고요. 이제 Group deployment has started successfully 라는 배너가 나오게 될 거고, deployment에 대한 이제 정보가 이게 상단에 green 배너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네, 현재 진행 중인 이 deployment에 대한 상세 정보는 deployment 탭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내부적으로 구분하기 위한 deployment ID, 그 현재 이제 batch size는 하나죠. 왜냐하면 instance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한 번만 이 작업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이제 batch size는 하나고, 지금 blue instance라고 하는 거는 기존에 running하고 있던 instance에 대한 이제 식별을 할 때 blue라고 하게 되고, green instance라 하면 새로운 성질을 가진 instance를 green instance라고 합니다. Blue green 배포라고 흔히들 이제 하시는데, 그래서 언제 시작이 되었고 health check는 어떤 걸 쓴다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view more를 누르게 되면 현재 진행 중인 배포에 대한 좀 더 상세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제 in progress이기 때문에 진행 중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instance에 대한 좀 디테일한 정보를 보고 싶으시면 왼쪽에는 blue instance에 대한 정보가 나올 것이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신규 instance를 띄우게 되면 이제 green instance에 대한 정보가 나올 것입니다. 네, 현재는 instance를 이제 provision하기 위해서 이제 뒷단에서 이제 통신을 하고 있을 텐데, instance에 대한 이제 정보가 이제 생기게 되면 여기서 이제 UI 상에서도 나타나게 될 것이고요. 이제 이벤트별로 좀 보고 싶으시면 여기 이벤트 탭으로 오시게 되면 deployment start라고 되어 있고, 현재 deployment in progress, 그리고 batch 1, 첫 번째 batch job이 이제 돌고 있는데 지금 launching new instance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거는 새로운 instance를 지금 띄우고 있다라는 의미고요. 이 작업이 끝나게 되면 이제 새로운 instance에 대한 정보가 여기에 나오게 됩니다. 네, 지금 green instance에 대한 이제 정보를 여기서도 이제 확인할 수가 있네요. 네, 그래서 지금 green instance에 대한 정보는 가져왔고, 이 instance가 이제 완전히 부팅이 끝나고 이제 health check를 통과할 수 있는 상태가 되면 현재 보여지고 있는 이제 launching new instance라는 이벤트 단계가 이제 끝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blue green 이제 배포를 이 Elastic Group 안에서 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런 blue green instance를 많이 하시진 않고 instance의 성질을 변경시켰다든지 그럴 때 이제 사용하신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deployment 탭에 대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그리고 spot market에 대한 탭은 이제 매번 보여드리고 있긴 하지만 여기 distribution 탭으로 오시게 되면 현재 내가 이제 provision 했던 instance들에 대한 이제 정보를 가지고 이게 어디에 이제 분포가 되어 있었는지 이런 이제 market count를 이제 보여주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까지 해가지고 어떤 instance 타입이 어떤 가용존에 몇 개가 있었다, 이런 이제 정보들을 보여주는 그냥 분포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렌드 차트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고, 이제 interruption rate라고 하는 것은 해당 region에서 지금 내가 사용한다고 선택해 놓은 instance 타입과 가용존이 결합되어져서 형성한 spot market, 그 spot market에 대한 어떻게 보면 그 회수 통계 정보인 거죠. 회수 통계 정보를 이렇게 시간대별로 계속 집계해서 실시간으로 보여준다는 것을 볼 수 있고, 이러한 회수에 대한 데이터가 spot instance가 언제 회수될 것인지를 예측하는데 사용되는 그 training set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spot instance lifetime이라고 하는 것은 spot instance의 생명 주기를 평균으로 이제 통계치를 보여주고 있는 것들이고요. 현재 보여주고 있는 이제 그 spot market들은 제가 Elastic Group, 현재 Elastic Group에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instance 타입과 가용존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어떤 거는 이제 26일, 어떤 거는 8일, 어떤 거는 10일 정도 생명주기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가지고 좀 더 적절한 spot instance 타입을 선정하는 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Managed instance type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우리가 고객 데이터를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Instance family별로, 가용존별로 몇 개의 instance를 우리가 관리를 하고 있는지, M4 이제 family 같은 경우에는 USD1A라는 시장에서 4,440개 정도 instance를 우리가 관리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로그에서는 기본적으로 이게 Elastic Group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벤트에 대한 경중도에 따라서 이벤트 로그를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마지막 로그를 보면 information log가 있는데, 이제 blue green 배포를 했기 때문에 방금 이제 roll이 시작되었고 새로운 instance를 띄워달라는 요청을 받았고 28D라고 D로 끝나는 instance가 이제 런칭이 되었다라는 이런 로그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기간을 설정하셔서 특정 기간에 대한 이제 로그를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 검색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요 instance에 대한 이벤트를 좀 더 보고 싶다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필터를 걸어가지고 특정 이벤트를 좀 더 targeting해서 검색을 해서 이제 결과를 볼 수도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 이제 Elastic Group의 화면을 새로 load해야 되는 게 좀 귀찮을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는 여기 Enable Auto Refresh를 enable 하시게 되면 얘가 알아서 1분 단위로 refresh를 하기 때문에 그러한 불편함을 좀 해소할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 네, 현재 이제 rolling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instance 하나가 이제 provision 되었고 이제 healthy한 상태로 보여지네요.
다시 deployment로 이제 돌아가게 되면 지금 green instance가 뜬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이벤트, 네, 새로운 instance를 띄워서 health check를 통과하기를 이제 기다리고 있고 이제 이게 끝나게 되면 이제 blue instance를 얘가 알아서 이제 termination 하는 그런 수순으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네, instance count 상에서도 보면 지금 deployment가 시작이 되었고 때문에 지금 instance count가 이제 늘어난 것을 차트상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instance에 대한 이제 추가 정보가 생겼기 때문에 여기 분포도에서도 아까는 바 차트가 하나만 있었는데 이제 두 개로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배포가 진행되는 동안에 이제 다른 데이터를 잠깐 더 보여드리면 여기 CPU utilization이 아까는 이제 보여지지 않았었는데 이제 CloudWatch가 metric을 5분 단위로 이제 수집을 하다 보니까 여기 현재 바닥에 데이터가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CPU 사용량이 굉장히 이제 낮기 때문에 적은 CPU utilization 이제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고, 그리고 아까 이제 버젯과 관련된 부분에서도 아까는 이제 Elastic Group의 이제 사용량이 예측이 되지 않았는데 어느 정도 이제 데이터가 쌓이다 보니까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 어느 정도의 이제 사용량을 보일지에 대한 이제 예측 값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배포가 완료가 되어서 상단에 있는 green 배너가 이제 사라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deployment tab에서도 네, 배포가 완료된 상태로 보여집니다. 그 이제 상세 정보를 좀 더 들어가 보면 이제 기존 instance가 어떤 instance였고 어떤 이제 아이디였고 신규 instance 어떤 아이디인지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제 detach된 상태라고 하는 것은 기존 이제 blue instance를 termination 했다라는 의미입니다. 때문에 instance tab에서도 현재 한 개의 instance만 이제 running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친구가 이제 신규로 새로운 이제 설정을 가지고 있는 이제 instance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해당 자원의 정보를 보기 위해서는 당연히 AWS 콘솔에 이제 로그인이 필요하고요. 제가 아까 이제 key pair 정보를 이제 레온 key pair에서 영성 key pair로 이제 바꿨고, 태그에서도 이제 test test라고 하는 것을 새로 먹였는데 그것들이 이제 적절히 반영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Elastic Group의 이제 기본적인 데이터를 상세 정보를 이해하는 내용을 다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